자, 성준이 6살이죠?
음료수 흘려, 네.
지금부터 어떻게 한다고요? 다시 처음부터 얘기해 줘봐요.
음료수 흘려도 안 울 거예요.
우와, 또요?
우유 흘려도 안 울 거예요. 엄마 아빠가 화내도 안 울 거예요.
또요? 우와, 그리고 또 뭐였지?
선생님 말 잘 들을 거예요.
우와, 또? 생각나는 거 있어?
또?
응,
아빠 엄마가 화내면은 나는 미안해야 할 거예요.
응. 진짜?
네.
우와.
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부딪혀도 안 울고 딱딱한데 부딪혀도 안 울 거예요.
정말요?
네.
우와.
이제부터는 난 6살이니까 그 행동을 할 거예요.
그런 행동을 할 거예요, 이제?
착한 행동이에요. 나쁜 행동 이제 안 해요, 난.
어이구. 진짜?
네.
우와, 멋있다.
나 이제 6살이에요?
6살?
나 5살 넘었는데.
오, 5살인데 넘어서 6살 됐어?
네.
이야, 멋있어.
엄마, 나 한밤 자면 6살이라고
어, 지금 6살 맞죠?
해. 6살이에요?
음.
6살인데 내가 완전 완전 많이 기다리면 7살이잖아.
어.
근데 나
음.
7살 되려면 몇 일 남았지?
365일.
369일 되면 나 몇 살이야?
7살.
7살?
음.
399일 되면은?
그래도 7살.
190만 9,990일 되면은?
아이, 너무 많아.
그럼 나 8살인가?
더 넘지.
8살 넘고 이제 9살은?
몰라, 이제 먹을 거야?
네!
어, 성준이 TV 안 틀어줬는데 잘 먹네. 때 안 쓰고. 6살이라 그래요?